할렐루야, 메리크리스마스. 예수님의 탄신을 축하드립니다. 저희 예수 쉼터 기도원에서는 25일부터 27일까지 경산의 창대교회 박경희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를 합니다. 숙식 다 무료입니다. 여기서 도구 해수욕장이 5분 거리고요. 호미골도 10분 거리입니다. 관광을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제가 가이드도 해드리겠습니다. 오셔서 은혜 받으시고 또 새해 또 주님을 위한 계획을 세우시고 응답받고 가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